자, 그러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근육 아닐까 싶어요. 근육이 건강의 척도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젊었을 때부터 근육을 잘 관리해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근육 건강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한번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0대부터 10년 동안 근육량은 3내에서 8% 정도 감소합니다. 그러므로 20대에서 40대 사이에 적은 골격근량을 가지고 있다면 이미 근감소증 발생의 위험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20, 30대부터 적극적인 근육 관리가 필요합니다. 근감소증은 독립된 질환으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근육량과 근력, 근육 기능이 감소한 상태로 정의하고, 근감소증이 있을 경우에 낙상, 골절, 장애뿐 아니라 인지기능이 저하고 사망 등의 위험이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감소증은 노화로 인해서 유발될 수 있지만 2차적으로 조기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심부전이 있거나 당뇨, 암, 만성 콩팥병, 염증성 질환 등의 질병이 있거나 영양 흡수장애, 장기 침상 안정 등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국내 여러 연구에 의하면 65세 이상의 인구의 10 내지 28%가 근감소증이 있다고 합니다.